반갑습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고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 모두는 그 일상생활의 모든 행동에 반복되는 그런 루틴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식사할 때 예를 들면 식사할 때 밥부터 이렇게 뜬다든지 아니면 이제 국부터 뜬다든지 늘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닌데 습관적으로 이렇게 하는 행동들이 있죠. 네, 그것처럼 또 씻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머리를 먼저 감는 분들도 계실 거고, 세안을 먼저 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런 등의 그런 반복되는 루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반복이 바뀌게 되면은 어색하고 뭔가 이렇게 하지 않은 것 같고, 뭘 또, 뭐, 어딘가, 뭔가 빠뜨린 것 같고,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그런 이제 특별한 인지 조절 기능으로 인해서가 아니라 늘 내 습관으로 생각한 것이 행동으로 또 이렇게 옮겨진 건데, 주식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습관적으로 변동성에 불안해하고 또 힘들어하고 그리고 지쳐버리다가 반등이나 상승이나 이런 이제 호재에 의해서 이런 반등이 나오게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반응이 넘쳐버리고 또 더 큰 욕심을 가지게 되는 걸 반복하고 있는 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모자라지도 않고 넘치지도 말고, 그래서 내가 세운 것에 믿고 기다리는 그런 마인드가 지금 필요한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즘 보면은 코로나나 우크라이나 사태, 그리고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이런 악재가 곁을 계속해서 맴돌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그래서 늘 반사 이익이 공존하는 주식장인데 오늘도 또 그런 이제 악재들이 있지만 또 수혜를 보면서 또 상승한 그런 테마들 오늘 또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유튜브 쪽에 카라님, 네, 어서 오세요. 지금 이제 계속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런 긴장 확대 속에 국제유가가 또 급등을 하고 LPG, 도시가스 이런 테마들이 수혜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역 충돌 확대 속에 방산주가 또 연일 상승을 보이고 있고, 또 보면은 이제 그 가운데 불안한 그런 변동성으로 해서 증시가 급락하면서 오늘 증권 등 그런 금융주들의 하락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환율 차트를 띄워놨는데, 보시면 WTI 그런 이제 원유입니다. 그래서 뉴욕 선물 주가를 보면은 오늘 3.58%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오늘 국제유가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런 긴장 확대에 급등을 하고 서부 텍사스산 원유죠. 그런 이제 3월 인도분 가격이 전거래일보다 이렇게 3.58% 이렇게 급등을 했고, 그리고 이제 보면은 93.10 달러에 이렇게 거래가 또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유 가격이 보면은 2014년에 이렇게 10월 이후에 최고치를 지금 보이고 있는 그런 원유 가격입니다. 그래서 국제유가가 이제 배럴당 100달러 선을 넘을 것이라는 그런 전망도 이렇게 커지고 있고, 또 미국 백악관이 러시아가 올림픽 기간에도 우크라이나를 이렇게 침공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제 내용을 해서 우크라이나를 철수하라는 그런 권고를 자국민들에게 지금 하고 있고, 영국도 또 우크라이나에 대한 그런 여행 경보를 상향시키면서 떠날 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내용들로 해서 뉴스를 하나 이렇게 보면은, 우크라이나 전운 고조해서 물가와의 전쟁에 기름 붓나라는 이런 이제 제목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가능성이 현실화하면서 전 세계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크게 확대되고 있다라는 이런 내용들로 해서 쭉 올라와 있고, 그리고 이제 코로나19로 인한 공급망 차질 등으로 해서 고물가가 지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내용과, 그리고 이제 에너지와 곡물 가격을 끌어올려 물가와의 전쟁이 기름 붓는 격이 될 수 있다라는 우려가 가장 크다라는 이런 내용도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오늘 큰 폭도 이렇게 하락을 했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가 급등과 지정학적 그런 위험 고조 등으로 해서 지금 투자 심리가 굉장히 많이 꺾여 있고, 그리고 이제 미국의 이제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40년 만에 최고치를 또 기록을 하고 있고, 또 그런 내용들로 인해서 또 금리 인상이라는 이런 또 악재가 또 우리 앞에 또 와 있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해서 지금 이제 전반적으로 모든 게 지금 힘든 상황이 되어 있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지금 곡물 가격도 마찬가지로 또 그렇고 알루미늄, 철광석에서 이런 비철 금속류도 지금 굉장히 많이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이제 시기고 그런 오늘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내용의 뉴스들이 지금 계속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그런 이제 군사적인 그런 충돌보다는 이렇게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 그리고 이제 이로 인한 원자재 가격 상승에 대한 그런 우려들이 더 큰 것으로 이렇게 보인다라고 하고, 오늘 또 우리 문재인 대통령의 이런 이제 내용들로 해서 오늘 또 이렇게 나온 내용들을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잘 대처할 수 있는 부분들의 얘기도 나왔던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들로 해서 오늘 그 우크라이나의 그런 이제 그 긴장 고조 확대 등으로 해서 이제 국제 유가의 급등에 오늘 그 이제 도시가스 그리고 에너지로 해서 그 LPG 액화가스, 액화석유가스죠. 하고 그리고 이제 비철금속 테마들이 오늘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종목들 한번 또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네, 대성에너지 종목입니다. 오늘 대성에너지가 오늘 29.5%대 오늘 또 상한가를 가면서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이제 10월 이후에 급등을 하고 최고가를 경신을 하면서 이 지수가 또 이렇게 하락세를 보였던 대성에너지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거의 하락 조정을 이렇게 끝내고 네, 하락 조정을 끝내고 이제 가격 조정을 끝내고 기간 조정에 들어갔던 대성에너지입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유가 상승으로 인한 그런 또 이렇게 수혜가 있으면서 급등을 했었고 12월 20 말 가까이 가면서 급등을 했었고 계속해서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가 이어지면서 거기에 따른 이제 동반 들었다 놨다를 하면서 계속 이렇게 조정장이 이어지고 있었던 대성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이제 고유가 수혜주로 해서 오늘 대성에너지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서울가스도 오늘 6.2%대 네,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보면은 경동도시가스, 네, 경동도시가스 오늘 4.5%대, 네, 상승을 했고, 이 경동도시가스도 앞에 대성에너지와 별반 그렇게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조정이 들어갔던 종목이 되고 오늘 이렇게 또 반등이 나오면서 상승을 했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에스이 종목이 오늘 마찬가지로 오늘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29.99%, 네, 오늘 상한가를 간 종목이고, 이 종목은 이제 경남 서부권역의 도시가스 공급업체로서 오늘 또 수혜를 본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네, 10월에, 네, 보시면은 이제 10월에 이렇게 또 이렇게 급등을 했었던 종목입니다. 급등을 하고 이렇게 상승 흐름을 이렇게 탔던 종목인데, 보면은 이제 눌림목 구간, 네, 눌림목 구간, 보면은 예, 조정 구간이 있고, 거래량이 이제 이렇게 터지면서 또 상승세를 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상승을 하고 있고 오늘 또 이제 수혜를 보면서 오늘 급등을 했었던 지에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시가스 종목들이 오늘 이렇게 상한가를 간 종목이 두 종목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종목들로 이제 보면은 인천도시가스도 있고, 그리고 대성홀딩스도 있고, 이제 한국가스공사, 그리고 삼천리, 예스코홀딩스, 이렇게 도시가스 관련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이렇게 추려드리고, 한국가스공사는 그 천연가스 도입 및 도매시장에서 이렇게 독점적 그 지위를 보유한 그런 정부 출자 공기업으로서 또 도시가스 관련주로 또 한국가스공사도 또 포함되어 있는 그런 이제 테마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은 그 LPG로서 이제 액화석유가스죠. 네, 그 가스를 그 상온에서 이렇게 가압을 하여서 그 액화한 것으로 가정용, 그리고 이제 공업용, 그리고 자동차용 등의 그 원료로 해서 이용되는 그런 가스입니다. 그래서 종목으로 보면은 이제 중앙에너비스가 오늘 26% 가까이, 네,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네, 보면은, 네, 오늘 최고가 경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급등을 하고, 이 종목도 앞에서 보여드렸던 도시가스 차트들과 거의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유가 수혜주이기 때문에 거의 차트 모습이 같이 이렇게 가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중앙에너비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9월 말에 이렇게 상승을 하고 이렇게 하락세를 나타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가격 조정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또 기간 조정과 이렇게 눌림목이 형성이 되면서 또 반등이 나왔던 이렇게 고유가 수혜주로 해서 반등이 나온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눌러져 있는 상황이었지만 오늘 수혜를 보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SK가스 종목 오늘 6.4%대 마찬가지로 이제 액화석유, LPG가스 관련주로서 또 오늘 상승을 했고, 그리고 흥구석유 종목이 오늘 9%대까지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성산업 종목이 마찬가지로 오늘 9%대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종목들이 오늘 장중에 더 큰 폭 상승을 했던 종목들이 대부분입니다. 대부분인데 오늘 지수의 변동성이 굉장히 크면서 지수 이렇게 낙폭이 크다 보니까 오늘 또 이렇게 가만 내리면서 오늘 또 다들 이렇게 장중에 큰 폭 상승을 했지만 오늘 또 이렇게 9%대 또 상승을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미창석유입니다. 미창석유가 오늘 약 4%대 또 오늘 상승을 했고, 그리고 이제 보면은 그 한국석유가 이제 고유가 수혜주로서 이렇게 보면은 늘 상승폭이 이렇게 크게 나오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고유가 수혜주로서 또 오늘 14%대 상승을 했던 종목이고, 종목으로 이제 이원도 있고, 그리고 GS, 그리고 극동유화, 극동유화 종목, 오늘 4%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한국석유, 아까 제가 얘기를 드렸던 한국석유가 14.4%대 오늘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한국석유 같은 경우에는 1월 중순 넘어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고유가 수혜주로 해서 시장에 부각이 되면서 상승세를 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동안에 굉장히 아주 긴 조정을 받고 있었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유가 수혜주로서 이렇게 1월 중순 이후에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제 SK이노베이션 종목도 LPG 관련 종목으로 또 이렇게 돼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우려가 계속해서 고조되고 있고, 천연가스 원유, 또 천연가스, 또 원유도 이렇게 가격이 오르고 금속 가격도 이렇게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 알루미늄을 생산하려고 하면은 굉장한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연가스 주 원료, 천연가스를 주요 원료로 하고 이렇게 주 원료라고 합니다. 그 이제 그 알루미늄을 생산할 때 필요로 한 주 원료가 천연가스인데, 그 이제 주 알루미늄을 그 생산하는 나라가 이제 러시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시 미국과 또 서방 국가들이 이렇게 제재를 가할 수 있다는 것으로도 알루미늄 공급에 또 우려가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각종 또 원자재의 그런 재고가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그동안에 그 물류 대란 등으로 한 그런 걸로 급속하게 또 이렇게 그 원자재 재고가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그 원자재 대란이 이렇게 몰려오고 있고, 또 그런 가운데에 주요 원자재의 재고가 계속 이렇게 낮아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압력을 더욱 더 가중시키고 있는 게 그런 재고 물량이 계속해서 이렇게 낮아지고 있는 것도 이렇게 또 더 이렇게 가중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리 재고가 40만 톤을 조금 넘어서 있는데 그 양이 전 세계 소비량의 일주일 미만 수준으로 나타나 있고, 그리고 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으면서 알루미늄 가격은 이제 그 톤당 3,200달러를 넘어섰는데 13년 동안에 최고를 기록한 것으로 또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비철 금속들이 이제 또 이렇게 상승을 원자재의 그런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또 이렇게 비철금속 테마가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철금속 테마로는 이제 그 아연과 동, 스테인레스, 구리, 알루미늄 등 그런 비철금속 제조와 기조 소재 그런 이제 기업군들이 테마에 또 이렇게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철강, 자동차, 그리고 가전, 전기 건설 산업 등의 그런 중요한 그런 기조 산업이 비철금속 테마에 다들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그런 이제 기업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으로 보면은 대창 종목이 오늘 6%대 상승을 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장중에 19%까지 올라갔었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창은 그 동과 황동을 이렇게 얇고 얇은 그런 긴막대 형태의 봉으로 이렇게 만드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연간 13만 톤 이상 생산하는 그런 이제 대표적인 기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6%대 상승을 했고, 그리고 이제 이구산업이 오늘 큰 폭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21.5%대 오늘 상승을 하고, 오늘 거래량도 오늘 크게 나오면서 오늘 큰 폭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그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비철금속 또 마찬가지로 수혜를 보면서 지금 상승 구간을 지금 계속 달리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구산업 같은 경우에는 등, 황등, 인청등 이런 등 제품을 이렇게 전문으로 생산하는 그런 비철금속 전문 제조업체로서 오늘 수혜를 보면서 큰 폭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풍산도 오늘 약 5%대 상승세를 보였고, 그리고 보면은 이제 PJ메탈 종목이 오늘 14%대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비철금속 관련 수혜주로 해서 지금 상승 곡선을 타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일 알루미늄, 그리고 대한금속, 또 그리고 보면은 이제 대우플러스, 그리고 삼아알미늄, 또 남선알미늄, 남선알미늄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 샤시로 유명한 또 회사죠. 그래서 생산 판매하는 그런 기업이고, 고려아연도 있고, 그리고 풍산홀딩스, 그리고 황금 ST, 그리고 포스코엠텍, 영풍, 그리고 세니트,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종목들을 또 나열해 드려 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제 관련주들 또 이렇게 체크를 해드렸고, 지금 이제 우크라이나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으면서 또 보면은 이제 이럴 때 또 굉장히 이제 지수가 변동성도 있고 큰 낙폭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이렇게 이제 좀 불안한 그런 증시 상황이 또 계속 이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또 이렇다고 모든 종목이 100% 다 이렇게 또 하락하지는 않죠. 그래서 이럴 때도 또 올라가는 종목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테마 얘기해 드린 것처럼 이렇게 이제 이렇게 고유가 수혜를 보면서 또 이렇게 상승하는 그런 종목들도 있고, 계속해서 이런 이제 긴장 고조가 이어지면서 이렇게 방산주로서 전쟁 테마인 방산주들이 또 연일 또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우리 방에 예전에 제가 또 이렇게 우리 방에 보유 종목인 한일단조를 이렇게 또 저희들이 수익 냈었던 걸 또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이제 보면은 한일단조가 오늘 저희 방에 진짜 선취매에서 해놓은 종목인데, 여기는 이제 보면은 이제 오늘 네. 최근에 이제 보면은 상승을 했고 저희가 이제 앞서서 또 수익을 좀 냈던 종목입니다. 수익을 낸 뒤로 조금 이렇게 좀 눌려져 있었던 종목인데 눌려져 있었던 게 맞고 그리고 이제 미리 준비해서 이렇게 깔아놓았던 종목이다 보니까 오늘 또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쟁 테마주로 해서 방산주 50% 수익 중인 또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외에도 또 오늘 아침에 곡물가 수혜주를 또 추천을 했는데 그 종목도 20% 가까이 수익을 냈었고 오늘은 이제 매도를 안 했기 때문에 공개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일 단조만 이렇게 공개를 하고 이렇게 이제 저희 방에서 이 종목이 저희 이제 그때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1월 5일 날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미리 선침해서 이렇게 오늘도 50% 가까이 수익이 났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힘들 때 함께 하실 수 있으면 함께 하시는 겁니다. 혼자서 힘들어 하시지 말고 혼자서는 좀 힘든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 또 수익 내고 있으면은 또 이렇게 어느새 투매도 끝나고 다시 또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오늘 추천한 것도 장중에 20% 가까이 수익을 내고 있었고 영영 이렇게 힘든 걸 견디지 못하고 손 놔버릴 이렇게 버릴 그런 마음이 꿀떡 같겠지만 견디셔야 합니다. 그래서 혼자서 견디기는 조금 불안하고 힘드시겠지만 들어오셔서 함께 하셔서 견뎌내고 준비를 하다 보면은 회복되면서 올라갈 일이 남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저희 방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라이브 방도 운영을 하고 있고 문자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늘 이제 이런 힘든 시기에 혼자서 힘들어 하시지 말고 들어오시면은 우리 회원분들과 같이 화이팅 하면서 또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은 결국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장에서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더 많은 걸 가질 수 있는 시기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오늘 좀 편안히 주무시고 내일 또 화이팅 할 수 있게끔 편안하게 주무시면서 또 내일은 제가 또 다른 내용 준비해서 또 찾아뵙겠습니다.